미녀와 야수 그거를 잠깐만요. 뭐지 이거? 한번 보고 올게요. 표지에서 퍼스트 데이트라고 써져 있었거든요. 공주 맞는 것 같은데? 공주 안 봤지 나? 안 본 거 아니야 사실? 공주 없지? 공주랑 용. 없어, 없어, 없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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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맞는 것 같아. 미녀는 공주가 맞다니까? 이제 곧 이것도 끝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거 해야 돼, 그거. 그거 이름이 뭐냐. 사막 그거. 개발자 하기 전에 사막에 그거부터 합시다. 요건 이미 정해졌으니까. 미녀와 야수는 하고. 퍼스트 데이트. 공주네. 공주밖에 없다. 공주 같아요. 공주 아니면 이거는 될 수가 없어요. 공주 아니면 뭐 데려갈 게 있어? 닭이라도 데려가야 돼? 뭐 네 자손이야? 네 자손이 나 데려가라 뭐 이렇게 해야 돼? 이거는 무조건 공주다. 공주가 아닐 수가 없다. 으이씨. 점프 피해주고. 오호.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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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고. 좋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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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으어. 두 칸 정도 올라갈 수 있 정도에 내려가. 아, 이건 공주가 될 수밖에 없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습니다. 아니죠, 공주님. 그것보다 더 끔찍한 것을 보통 시켜드릴게요. 드래곤과 키스 어떠십니까? 미녀와 야수에서도 드래곤과 키스했을 때 드래곤이 만약 그거 될 수 있어요. 멋진 남자가 될 수 있다니까요. 공주님 희망을 가져요. 아, 맞다. 삽 들고 왔어요. 여기로 탁, 탁, 탁 간 다음에 쭉 간 다음에 점프 해주고요. 쭉 가고 여기를 탁 간 다음에 여기를 쭉 가준 다음에 대포가 사라졌으니까 쭉 가지고 점프 해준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여기 쭉 간 다음에 1, 2. 이거 잘못 계산하면 엔딩이 맞으니까 한 이 정도? 충분. 넘어가지고 공주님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맞다. 삽을 안 가져왔다. 공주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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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딱 하나의 방법이 있다. 신에게는 아직 하나의 방법이 있사옵니다. 여기지. 점프력이 나쁘지 않아서 상관이 없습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아! 아니, 아니야. 여기! 여기면 돼, 여기면 돼. 아, 확실하죠, 확실하죠. 여기입니다, 공주님.
용과 공주가 서로를 바라보자 그들이 서로 함께 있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의 선택이 서로. 와, 미녀와 야수. 누군가의 밥으로서요? 첫 데이트. 맛있겠네. 이제 개발자 하기 전에 개발자 죽였잖아요. 좀 동물에게 먹이를 준 혐의로 체포당했습니다. 삽도 무기로 쳐줘야 돼. 지금까지 많은 것들을 죽였는데 지옥까지 갈 정도면 걔네들도 잘못을 지은 게 아닐까. <clears throat> 나는 사실 정의의 사도였다. 방패 주고 삽을 무기 삼아 들고 얘 못 때려 이걸로. 응, 맞아. 갈고리 맞줄. 땅. 지금 총 3개를 들고 있어요. 막기! 막기! 여기까지 4개 칩시다. 올라가지고, 올라가지고. 으아! 와, 이게 딱 한 칸. 딱 한 칸 올라갈 정도냐. 으아! 으아! 넘어갈 수 있는 거 맞아? 으아! 아, 너무, 아, 충분하네. 아, 답답해. 으아! 으아! 이건 먹으면 안 돼요. 가는 방법이 아래로 가는 거였죠? 둘 다 있어서 상관없을 듯. 으아, 오케이. 와, 드디어 엔딩에 거의 다 왔습니다. 오우씨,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겁나 놀라네. 점프를 겁나 낮으니까 겁나 놀라.
여기 한 번 더 해줘야 돼요. 갑시다. 점프를 이거 맞냐고 이거. 점프를 맞냐고 이거. 으! 으! 여기 사원소의 저거 방. 다음 아래 파란색, 초록색, 초록색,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을 얻었잖아요. 주황색인가? 주황색 얻었잖아요. 그것들입니다. 갑시다. 광. 으아! 아주 끝이 없다. 앞으로 가기만 하면 돼요. 와. 스타듀밸리 같은 긴 것들은 천천히 하겠어요. 천천히. 리벤처도 사실 그렇게 길진 않거든요. 그냥 길게 한 거지. 100개 엔딩 그렇게 길진 않습니다. 모뉴먼트 밸리도 2가 있죠. 그거 하면 되고. 으, 으, 으어! 아휴, 겁나 힘드네. 여기에 뭐가 있었죠? 여기 이거 막기! 이거 부드러운 땅이었어요. 부드러운 땅. 오호, 되죠, 되죠. 초록색이 여기 있었죠. 네, 돌아가야 돼요. 으아! 으어!